여러분 안녕하세요, 라이프입니다. 자, 오늘은 영상을 잠깐 또 켰습니다. 오늘은 어떤 영상을 켜냐면요, 잠깐만요. 이 갑바 괜찮네. 자, 오늘은 이 우리 콜바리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보면은 이제 좀 필수 아이템이라 해야 되나? 좀 이래 좋은 아이템이 안 있어갖고 그걸 이제 소개를 좀 시켜 드리고 또 자랑질 좀 하려고 했습니다. 요게 뭐냐면은 일단은 자, 문을 이제 조수 문을 제가 열었는데 요거예요. 물통 잡아 달리고 딱 으씨 당겨갖고 요거잖아요. 이거 당겨갖고 요걸 또르륵 또르륵 으씨 문지 좀 닦아야겠다. 그리고 꼭지를 탁 틀잖아요. 이래 으씨 물이 쫄쫄쫄쫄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요. 손을 싹 이렇게 씻을 수 있어요. 손을 이래 손을 아 손 시려, 아 손 시려. 그래 물이 잘 안 나올 때는 여기에 뚜껑을 열면 물이 또 요거 숨구멍을 누르면은 잘 나온다 하더라고요. 예. 일단은 요게 제 친구 있잖아요. 그 누구 그거 대출이가 선물해 준 건데, 이거 이제 리터는 18리터짜리네. 18리터짜리. 이걸 차에 딱 맞게 딱 이래, 들어가잖아요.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장부 정리할 때 뒤에서 앉아갖고 밥상이고, 이거는 전부 샤워 그런 건데, 이 이제 우리가 이제 상하차하고 나면은 이래 마땅히 솔직히 딱 해놓고 이래 손 씻을 데가 없잖아요. 마땅히 이 사무실에 그 화장실 쫓아가서 뭐 손을 씻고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저 간단하게 저걸로 손을 씻고 이제 있으면은 이래 간단한 손도 이렇게 파파파팍 씻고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싹싹싹싹싹싹싹싹싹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. 저 가격은 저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제 대출이 친구한테 제가 선물을 받았거든요. 선물을 받아갖고 그래 어저께 이제 선물 받았는데 그래 자랑질 좀 하려고 <laughs> 했습니다. 일단 대출 친구가 뭐 저 뭐고 그거 뭐지? 뭐 자기 일하는 거 좀 도와주고 이래가 또 저 이제 일하면서도 이제 서포트도 좀 해주고 하니까 고맙다고 이렇게 이제 저걸 선물을 해주더라고요. 참 고맙죠. 아따. 저는 원래 이 물티슈를 억수로 많이 썼거든요. 이걸요, 물티슈를요. 맨날 이걸로 손 닦고 핸들 닦고 이랬거든요. 그럼 핸들도 지금도 보세요. 이래 보면은 이거 어렵네. 이제 겨울은 갚습니다. 잠깐 이거 좀 치우고. 이렇게 핸들을 싹 닦아내, 물티슈로요. 닦아마 보세요. 시커멓잖아요.
그래, 우리 이제 짐 싣고 짐 내리고 가면 이제 장갑을 새 거를 저는 하루에 한 번씩 바꾸거든요. <coughs> 막 가도 손에 먼지가 많이 묻어가고 손을 이제 잘 못 씻잖아요. 그래 핸들도 시커매지고. 그래야 뭐 첫 번째 주유소나 <coughs> 좋은 쉼터 가면은 거기서 이제 화장실에서 이제 폼클렌징잖아요. 폼클렌징. 이 폼클렌징을 가지고 가서 손을 씻거든요. 예. 이제 씻고 하는데, 그래가 다시 이제 또 출발하고 그랬는데, 이제 저게 있으니까 이제 편하게 이제 손을 씻고 쓸 겠네. 예, 싹싹싹싹싹싹싹싹싹 싹싹싹싹 하면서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 또 저걸 이제 뭐 인터넷에 이제 검색해 보면은 한 3만원대 나올 거예요. 친구가 이걸 이제 캠핑용품인데 여러 가지를, 저번에 이거 말고 동그란 거 썼었거든요. 그거는 이제 잘 넘어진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 자기가 이제 요걸 이제 하나 새로 사갖고 써보고 자기가 정말 좋다 하면서 그 선물 하나 줄게 하면서 새 거는 니 하고 원래 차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냥 배 떨어졌어요. <laughs> 그래갖고 지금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는 이제 차고지인데 어저께 이제 대출이하고 이제 소주를 한 잔 먹고 이제 인터뷰를 좀 하려고 했는데 이 술을 먹다 보니까 인터뷰가 잘 안 되더라고요. 나중에 이제 장부진한다. 그 인터뷰 할 거를 좀 적어 놓고 그래가 이제 인터뷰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건강 챙기십시오. 뿅.